이맘때였던 것 같습니다. 몇 년 전 제가 처음 취직을 했을 때는 주변에 아직 취직을 못한 후배들이나 친구들한테 술 한 잔씩 시원하게 쏘면서 조언 아닌 조언 같은 걸 해줬는데 이제는 주변 사람들도 전부 다 자리를 잡아버리고 취직 관련해서 질문해 오는 사람도 거의 없다 보니 이렇게 취업 시즌이 다가오면 있나 생각이 나곤 합니다. 저도 취직할 때 여러 실패의 고배를 들어야 했었어요. 남들과 마찬가지로 군대를 전역하고 대학을 졸업한 뒤에 어떻게 서울에 취직해보겠다 노력하다가 잘 풀리지 않아서 본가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더 이상 부모님 신세를 지지 않겠다 했는데 결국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했었지요. 부모님은 일단 뭐라도 해보라면서 아르바이트 같은 거라도 해보길 바라셨는데 그래도 대학 나온 자존심이 뭐라고 어떻게든 더 취직 준비를 해보려고 했었습니다. 본가가 지방 중소도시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근처에도 이름 있는 중 경기업이 몇 개가 있었던지라 그쪽에도 취직을 해보려고 했죠. 보기 좋게 좋은 직장에 취직하겠다 다짐을 했지만 사실 취직이 마음먹은 대로 된다면 해마다 뉴스에서 매일같이 청년들이 취업하기 소식을 듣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원래 다짐했던 것과는 다르게 부모님 집에서 밥만 축내면서 하루하루 부모님 등골을 빼먹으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동네에 있는 작은 교회에 다니셨습니다. 저희 집이 아파트 1층인지라 제가 방에서 공부하고 있으면 듣기 싫어도 바깥에서 나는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언젠가부터인가 어머니가 교회를 다녀오시고는 집 앞에서 다른 사람들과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고 들어오셨어요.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는 사람의 목소리를 잘 들어보니 제 또래 정도 되는 여자의 목소리였는데 알고 봤더니 아파트 같은 동에 새로 이사온 신혼부부가 어머니와 같은 교회를 다니게 되면서 같은 아파트에 살고 계신 어머니와 친하게 지내게 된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교회 가는 날이 아니라도 두 사람이서 자주 어울리고는 했습니다. 아침에 어머니와 함께 근처 카페에 가서 브런치를 먹는다든지 하면서 말이죠. 어머니가 그 신혼부부들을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았어요. 시골에서 들어온 과일 같은 것도 매일 따로 담아서 보내주시고 가끔은 반찬이라고 해서 드리고 했습니다. 그 신혼부부도 그냥 맨입으로 넘어가지는 않고 어머니가 뭐를 주실 때마다 작은 선물 같은 걸 사서 보내주고는 했어요. 뭐 그런 식으로 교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마주칠 생각이 없었어도 마주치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회사원이기 때문에 낮에는 일하러 간 듯 싶었고 매번 그녀만 따로 찾아왔었어요. 머리가 덥수룩하게 길어서 미용실에 다녀오는 길에 집 앞에서 담소를 나누고 계신 어머니와 그녀를 처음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제 또래 정도로 보이는 외모였는데 솔직히 나이를 가늠하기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 당시 제 또래 중에 벌써 결혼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기 때문인데 신혼부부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겉으로 보기에는 저랑 비슷하거나 3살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은 정도였거든요. 눈이 큼직하고 콧망울이 예쁜 미녀 얼굴이었는데 조금 수수하게 아름다운 편이라서 남자들이 환장하거나 할 만한 타입은 아니었습니다. 조금 똑똑해 보이고 말붙이기 어려운 여자를 처음 알았을 때의 젊은 선생님 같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때가 초여름이었는데 민소매로 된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틀어올린 머리 때문에 목에서 어깨로 떨어지는 곡선이 훤히 보여서 저도 모르게 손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운동을 많이 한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보기 싫은 정도가 아니라 딱 자연스럽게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를 처음 본 그날은 그녀가 어머니한테 저번에 주신 반찬 그릇을 돌려주면서 그 안에 쿠키 같은 걸 가득 채워서 돌려주려고 온 날이었어요. 그녀가 반찬을 사려고 돌아오는 저를 딱 마주치고는 어머니한테 아드님이신가 봐요 하면서 단번에 눈치를 채시더라고요. 어머니는 맞다고 하시면서 같이 사는데도 인사를 한 번도 시킨 적이 없다며 호들갑을 떨면서 저에게 어서 인사를 하라고 보챘습니다. 그녀한테 어색하게 인사를 했는데 그녀가 대뜸 저한테 만나서 반가워라고 하면서 인사도 반말로 해놓고 너 잘생겼네. 여자한테 너 인기 있으면서 약간 애 취급을 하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킥해야 저랑 3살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아 보였는데 암만지가 결혼을 했다고 저를 어린애 취급하는 게 조금 어이가 없었습니다. 잘생겼다고 해주기는 했지만 당연히 그건 입에 발린 소리일 테고 저는 그녀가 조금 무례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리 우리 어머니한테 잘하고 매너 있는 척을 해도 그녀는 예의 있는 사람을 가장한 싸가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머니는 거의 그녀하고 친구처럼 지내게 되었는데 가끔씩 마주치는 걸 떠나서 언젠가부터는 만나는 횟수가 매일로 바뀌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아파트 입구에서 매번 나누던 담소가 언젠가부터는 날이 너무 더워졌다며 어머니가 기어코 그녀를 집 안으로 초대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부터는 그녀가 매일같이 대낮 시간대에는 저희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가더라고요. 저는 그녀의 아름다운 첫 모습과는 다르게 조금 무례한 첫인상 때문에 그녀가 집에 올 때면 최대한 방 안에 틀어박혀서 화장실도 가지 않고 코빼기도 내비친 적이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나와서 인사를 하라고 몇 번 저한테 시키기도 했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자는 척을 하면서 못 들은 척을 했어요. 그렇게 되도록 피해왔는데 어쩔 수 없이 그녀와 엮이게 되는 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잠깐 우체국에 다녀올 일이 생겨서 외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어머니가 저에게는 말도 없이 나가신 거예요. 제가 항상 방에만 처박혀 있으니 제가 나간지도 모르고 당연히 방 안에 있을 거라 생각하시고 그냥 나가버린 거죠. 자취할 때는 번호키를 썼기 때문에 열쇠가 익숙치 않았는데 부주의한 제 탓도 있지만 그렇게 무더운 여름에 오도 가도 못하고 밖에서 어머니를 기다리게 돼버린 겁니다. 전화기도 안 가져 나온지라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동네 친구들도 그때쯤 취직한다고 다 고향을 떠나 있던지라 친구들을 찾아갈 수도 없었고 난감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현관 근처에 있는 벤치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어머니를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어딜 가신 건지도 모르고 기약 없이 기다려야 되니 아찔하더라고요. 그런데 잠깐 있던 사이에 익숙한 사람 한 명이 제 앞을 지나갔습니다. 어머니랑 친하게 지내는 신혼부부 그녀였어요. 단정한 치마에 펑퍼짐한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보기 드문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단번에 그녀임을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첫 인상이 안 좋아서 제가 피해왔지만 지금 유일하게 기댈 곳이 그녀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쭈뼛거리면서 그녀를 불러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를 보더니 생긋 웃으면서 인사를 하는데 그날은 또 웃을 때 보조개가 보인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웃는 게 너무 예뻐 보여서 할 말도 까먹고 넋을 잃고 그녀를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이내 또 동네 꼬마에 부르듯 대하는 그녀의 태도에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하지만 그녀 심기를 건드려서 좋을 게 없는 상황이었기에 최대한 참으면서 지금 집 문이 잠겨버려서 그런데 혹시 전화 한 통만 빌릴 수 있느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라 어이가 없는데 그녀는 제 상황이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깔깔거리며 웃으면서 제 등 쪽을 찰싹찰싹 치더라고요. 또 그런데 막상 요 근래 취직 준비하면서 여자랑 이렇게 가까이서 터치가 있던 게 언제 있던가 싶어서 괜히 기분이 묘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흔쾌히 가방 안에서 전화기를 꺼내 저한테 빌려줬어요. 깜짝 놀란 게 핸드폰 배경화면 사진이 그녀가 바닷가에서 수영복을 입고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그녀도 그걸 생각도 못한 건지 흠짓하면서 얼마 전에 여름 휴가 다녀와서 찍은 사진인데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라며 애써 상황을 모면하더라고요. 아무튼 덕분에 어머니와 통화가 되었는데 어머니는 어쩌냐 하시면서 멀리 나와서 오늘 저녁 늦게나 들어간다고 어디 가 있을 때 있으면 가 있으라고 그러고 대충 전화를 끊었습니다.
제가 가 있을 곳이 없어서 절망적인 표정으로 전화를 끊었는데 그녀가 그걸 눈치를 챘나 봐요. 저한테 어디 갈 곳이 없어서 밖에 이러고 있냐고 물어봤어요. 하는 수 없이 그렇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녀가 어머니와 서로 친하게 지내는 사이인 걸 떠나서 어쨌든 신혼살림 차린 지 얼마 안 된 새댁인데 집에 저 같은 젊은 남자를 들이는 게 부담이 되긴 했는지 잠깐 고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녀가 결심을 했는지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밖에 어떻게 어머님이 그래도 오시긴 오신다니 그때까지 자기 집에 가 있자고 하면서 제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자존심 같아서는 그냥 무시하고 밖에서 죽치고 기다리겠다 해도 되었지만 그녀도 그 결정을 내리기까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어머니와 사이가 좋은 사람인데 그 성의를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그녀도 제가 그녀를 일부러 피했다는 걸 어렴풋이 눈치는 채고 있었을 텐데 괜히 제가 거절했다가는 어머니의 인맥까지 제가 망쳐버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그녀의 호의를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앞장서서 집으로 향하고 있는 그녀 뒤를 따라갔는데 여름 햇살이 얼마나 뜨거운지 틀어올려 묶은 그녀의 머리 뒤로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힌 목덜미가 보이더라고요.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오히려 목에서 어깨로 떨어지는 곡선이 야들야들해 보이고 걸을 때마다 묶어놓은 말총머리가 좌우로 흔들리는데 괜히 그녀가 동네에 사는 신혼부부가 아니라 그냥 한 명의 여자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어떻게 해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저도 긴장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녀를 따라 걷다가 그녀의 아파트 앞에 도달했고 엘리베이터에 같이 몸을 실었습니다. 비좁은 밀폐된 공간에서 그녀의 향수 냄새와 샴푸 냄새 그리고 약간의 땀 냄새가 섞여서 그런가 괜히 긴장이 되었습니다. 침을 꿀꺽 삼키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아서 조심조심하게 되었어요. 가만 생각해보니 이 시간이면 남편 되는 사람은 아직 회사에 있을 텐데 아무도 없는 빈집에 단둘이 있게 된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 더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을 들어가니 신혼부부답게 깔끔하게 잘했더라고요. 소파로 저를 안내해주고는 TV를 틀어주는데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더니 애들이 보는 만화 채널을 틀어주었습니다. 저번부터 그렇고 이 여자가 나를 아주 우습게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여차하면 내가 애가 아니라 남자로 보이게 세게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어떻게 내 남자다움을 보여줘야 되나 상상하고 있는데 그녀가 우유랑 과자를 내왔습니다. 그리고는 제 옆에 앉았는데 방으로 데려가는 상상을 하고 있었는데 그녀가 어려워하는 느낌도 없이 제 옆에 앉으니 제가 하던 상상이 무색하게 엄청나게 긴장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색한 채로 과자나 주워 먹고 있었는데 그녀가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여자친구는 있냐 잘생겨서 인기가 많겠다 하면서 말이죠. 그래도 그녀는 나름대로 저와 그녀의 어색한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를 대체 몇 살로 봤길래 저러고 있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그녀가 아까 밖에서 흘렸던 땀 때문에 벙벙한 티셔츠가 몸에 달라붙어서 묘한 분위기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깨선에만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하니 그녀가 나를 내 나이에 맞지 않게 보던 말던 더 이상 화도 나지 않고 차라리 그녀가 제 앞에 이렇게 방심하고 있는 게 더 좋구나 하는 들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또 괜히 이 집에 그녀와 저 둘뿐이라는 게 오히려 저를 더 긴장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고개를 숙였는데 한여름의 집이라고 그녀가 양말도 신지 않은 채 맨발이더라고요. 새하얗고 길다란 발가락이 눈에 들어오니 이거 뭐 고개를 내려도 올려도 시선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엄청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녀도 저의 시선을 눈치챈 것 같았습니다. 한참 저한테 시덥잖은 질문들을 물어보고 있었는데 그녀가 침을 깊게 삼키는 소리가 저한테 들릴 정도로 크게 났고 그 이후로 그녀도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정적만 흐르고 있었어요. 그녀가 어떻게 분위기를 전환해 보려고 한 건지 과자 좀 더 덜어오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갑자기 그녀가 제 위로 풀썩 쓰러졌습니다. 보니까 다리에 쥐가 났다고 굉장히 아파하고 있었어요. 아마 저 때문에 긴장해서 그런가 갑자기 일어나면서 근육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제 위에 겹쳐져 있는데 다리가 아프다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으니 저도 괜히 몸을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 괜히 제가 몸을 움직였다가는 오히려 더 어색해질 것 같아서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몸만 경직돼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쥐가 난 게 조금 잠잠해졌는지 그녀가 잠시 대기하다가는 벌떡 일어났어요. 그녀도 많이 어색했는지 자리에서 일어나고부터는 볼 일이 생겼다며 TV 보고 있으라 말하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그리고는 어디 전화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통화 내용을 귀 기울여 들어보니 저희 어머니와 전화를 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어색해진 분위기에 그녀가 불편해서 어머니가 언제쯤 오시는지 확인 전화를 하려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통화 내용을 들어보니 어머니가 오히려 그녀의 집에 있다니 안심해서 더 늦게 오시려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평소에도 눈치가 없는 분이시기도 한데 아무튼 그녀도 어머니를 보챌 수가 없으니 알겠다고 하고 그냥 집에 도착하시면 전화 달라고 하고 전화를 끊더군요. 그녀가 다시 거실로 나와서는 어머니가 조금 늦게 오신다네 하면서 통화한 걸 설명하더라고요. 다 듣긴 했지만 못 들은 척 어색해하면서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녀가 배고프겠다며 저녁을 차려주겠다 하더군요.
아무리 봐도 시간을 조금이나마 빨리 보낼 수 있는 건 다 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와 마주 앉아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청순한 외모에 걸맞게 음식도 정갈하게 담고 간도 슴슴하니 자극적이지 않게 먹더라고요. 그녀와 마주 앉아있으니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과 결혼하면 이런 광경을 매일 보는 건가 하면서 처음으로 그녀의 남편이 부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대화는 나누지 못하고 있는데 그녀 핸드폰으로 다시 전화가 걸려왔어요. 이번에는 그녀의 남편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그녀는 통화를 하는데 내가 없는 것처럼 전화를 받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남편 입장에서 제가 자기가 없는 집에 와 있으면 기분이 나쁠까봐 배려해서 없는 척을 한 거였겠죠. 전화 통화가 끝나고 나서 제가 어색하게 남편분은 오늘 안 들어오시나 봐요. 그러니까 그녀가 오히려 남편과 통화를 하고 여유를 찾은 건지 저한테 남편 말고 이 집에 들어온 남자는 제가 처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다 극적으로 그 어색한 분위기를 깨고 그녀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녀는 저보다 10살이나 연상인 엄청난 동안의 소유자였고 그녀도 저를 대학 입시 준비하는 재수생 정도로 엄청 어리게 봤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 오해를 했다고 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하니 오히려 그 무거웠던 분위기는 순식간에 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 그녀는 취직 컨설팅을 하는 사람으로 지금은 휴직계를 내고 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력서 같은 거는 자기가 봐줄 수 있으니 언제나 도움을 요청하라고 하는 거였어요. 알고 봤더니 이쪽 업계에서 엄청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이력서도 아무데나 넣지 말고 제대로 갈 곳을 찾아서 넣으라고 조언을 해줬습니다. 아무튼 그날 이후로 그녀의 도움을 받은 덕분인지 결국 원하는 직장에서 합격 통보를 받게 되었어요. 그날 이후로 그녀와 부쩍 가까워져서 그녀와 매일 같이 그녀의 집에서 시간을 보냈는데 막상 취직을 하게 되면서 그녀와 헤어질 생각을 하니 아쉽더라고요. 저도 명절 때나 부모님 집에 내려왔는데 그때는 당연하게도 그녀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게 되었고 현재는 그녀가 이사를 가서 어디서 뭐라고 지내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생각해보면 현재 저를 있게 한 건 그녀의 도움이 컸는데 변변찮은 감사의 말도 못 전하고 지금은 연락도 되질 않으니 혹시나 이 사연을 들었다면 제가 항상 고마워하고 잊지 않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